자, 문제 볼게요. 자, 여기는 상수함수가 아닌 함수. 자, f가 무한번 미분 가능하고, 자, 모든 실수 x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러한 부등식이 만족한다라고 했고요. 자, 집합. 자, 실수 x를 모아두는데 함수값이 0이 되면서 절대값이 1보다 작다. 자, 이 집합이 유한집합임을 보이시오 라고 했죠. 자, 여기 보면 그 정리가 두 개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테일러 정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나번 정리. 자, 나번 정리는 해석학 책에, 글쎄요, 제가 가지고 있는 해석학 책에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자, 근데 뭐 내용 자체는 크게 뭐 어렵진 않을 거예요. 복수 해석학에서 항등 정리에 대응되는 그냥 실해석학 버전의 항등 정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얘는 뭐냐면 함수 gx가 지금 x-c 절대값이 r보다 작다. r은 양수고 c는 상수. 자, c의 지금 r 반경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모든 x에 대해서 이 gx가 이렇게 멱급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c 중심. 자, 멱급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한 거고, 자, 여기는 c는 아니면서 xn이 c는 아니면서 c로 수렴하고요. 자, 그런 xn에 대해서 함수값이 0이라고 했어요. 자, 이런 수열이 xn이 존재하면 지금 여기 x-c 절대값이 r보다 작은, 자, 아까랑 동일하죠. 자, 그러한 모든 x에 대해서 gx의 값이 0이 된다. 되죠? 자, 이 내용은 제가 나중에 따로 증명을 해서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건 책마다 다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그건 책을 보셔도 충분하고요. 자, 이 내용은 책에 증명이 잘 없어서 이건 제가 따로 증명을 해서 링크를 걸도록 할게요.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이 집합을 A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자, A. 자, 여기를 let. 자, 여기는 X. 자, 실수들을 모아두는데, 자, 여기는 함수값이 0이 된다. 자, 그리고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 라고 했죠. 자, 우리는 여기가 지금 무한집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무한집합 가정하자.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모순을 보일 거예요. 귀류법으로 증명하는 거예요. 귀류법. 자, 유한집합 보이라고 했으니까 무한집합이라고 가정을 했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i와 j가 다르면 그러면 yi는 yj. 그러니까 서로 다 다른 값을 가진다는 거예요. 각 항마다. 자, 이거인 A에서의 수열 yn이 존재한다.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여기도 질문이 이제 좀 들어오는데 왜 이렇게 가능하냐? 자, 이거 뭐 별건 아니고요. 지금 A가 무한집합이니까 어떤 원소가 존재하겠죠. 자, 여기는 A1이라는 원소가 존재할 거예요. 맞죠? 자, 그리고 A에서 지금 A1이라는 집합을 빼주게 되면 무한에서 유한 뺐으니까 무한이고 무한이니까 또 A2라는 원소가 존재할 거예요. 되죠? 자, 그리고 A에서 또 A1, A2. 자, 이거를 생각해 여기를 생각해주게 되면은 자, 얘는 무한에서 유한 뺐으니까 무한이고 그러면 A3라는 원소가 존재할 거예요. 반복. 되죠? 자, 이렇게 이제 그 무한 집합이 존재하게 되는 거고요. 자, A1과 A2는 다르죠? 지금 여기 뺐으니까 A1, A2는 다르고 뺐으니까 A3는 두 개도 다르겠죠? 자, 그래서 서로 다른 값을 가지게 되는 A상의 수열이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A라고 썼지만 그 수열을 그냥 뭐 Y 이렇게 이름을 붙여준 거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설명이 가능하고요. 뭐 답안지는 작성을 해줄 필요는 없고요. 자, 그리고 이 y는 A에 들어간다라고 했기 때문에 y는 지금 이러한 성질, 절대값 1보다 작다, 즉 유계이다. 되겠죠? 자, 그러면 볼자노 바이어스트라스 정리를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뭐 생각해보면 자, 여기는 유계가 되고요. 자, 유계가 되니까 자, 얘는 볼자노 바이어스트라스 정리에 의하여 자, 여기에 의해서 yn의 수렴하는 부분 수열이 존재한다. 부분 수열 xn이 존재한다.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 수열을 보통 이제 ynk라고 표기를 해주는데 뭐 이렇게 써도 전혀 상관은 없죠. 그냥 표기법의 차이인 거예요. 여기서 이제 순서만 뒤로 이제 역으로 가지 않으면서 차례차례 뽑아준 수열을 그냥 x1, x2라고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그죠? 자, 수렴하는 부분 수열이 존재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수렴 값을 우리는 C라고 이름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수렴값. 되죠? 자, 그런데 지금 x는 여기 부분 수열이기 때문에 이러한 성질을 만족해야 돼요. x1, x2, x3 이 각 항들이 다 다른 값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 x에는 c 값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x는 c가 아닐 수도 있고 적당한 n에 대해서 c 값을 가질 수도 있어요. 자, 만약에 가지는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x의 10번째가 c라고 해볼게요. 자, 그런데 이 그 x, 그러면 1부터 9까지는 10과 다른 값이니까 c와 다르고요. 11부터 이후도 다른 값을 가지겠죠. 자, 그래서 이제 유한항 이후, 여기서는 지금 11번째 이후겠죠. 11번째 이후로는 c와 다른 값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일반적으로 무슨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면, 자, 여기서 이런 성질 때문에, 자, 이러한 성질, 자, 여기 스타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by star, 자, 여기도 자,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적당히 자연수 n이 존재해서, 자, 얘는 만족하기를, 자, n이 이제 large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그러면 xn은 c와 다른 값을 가지게 된다. 자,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수열을 하나 선택을 해볼 건데, 자, an이라는 수열을 자, 이렇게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x의 large n 플러스 small n. 되죠?
자, 그러면 여기 1을 대입해주면 여기 large n 플러스 1이니까 여기보다 커지면 c와 다르겠죠. 자, 이 값은 지금 an은 모두 다 c와 다른 값을 가지게 되는 거고요. 자, xn의 부분 수열이니까 이 값은 c에 수렴하게 되는 거예요. 되죠? 자, 우리는 이제 이 상황, 이런 어떤 수열을 만들어 준 거예요. 자, c는 아니면서 c에 수렴하는 수열. 여기는 xn이라고 했지만 우리는 지금 an으로서 이런 그 값을 찾아주게 된 거예요. 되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 정리를 적용을 시키려면은 그 함수값이 또 0이 된다라는 얘기가 필요한데, 자, an은 xn에서 가지고 왔고 xn은 yn에서 가지고 왔고 yn은 a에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yn은 여기에 성질을 만족하는 거예요. 자, 즉 an도 여기 성질을 만족해요. 이것도 만족하지만 여기 함수값이 0이다. 자, 여기도 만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해줄 수 있는 얘기가 fan이 0이 된다. 자, 되겠죠. 자, 뭔가 좀 가닥이 보이시나요, 이제? 자, 지금 이 나번 조건을 거의 만족하게 됐으니까 그러면 이제 나머지 조건도 만족하게 된다면 이 fx가 지금 0이 된다. 이런 얘기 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 방향으로 끌고 간다면 이제 상수함수가 아니다라고 했는데, 자, 모두 다 0이 되면은 이제 상수함수가 돼서 모순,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이제 테일러 정리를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테일러 정리. 자, 일단은 x를 자, c가 아닌 임의의 실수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하자. 자, 그러면 이 두 값에 대해서 우리는 테일러 정리를 적용시킬 수 있겠죠. f는 무한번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그 나머지 항을 생각을 해볼 거예요. rnx. 자, 여기를 생각해 주면, 자, 여기는 n 플러스 1 factorial. 자, 여기 분의 여기는 f의 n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고 두 개 사이에, 자, 여기는 tx라고 할게요. 자, tx, 그리고 여기서는 x 마이너스 c의 n 플러스 1. 자, 이거인 tx가 x와 c 사이에 존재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되죠? 자, 그러면 이런 관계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rnx. 자, rnx의 절대값을 생각해 주면요. 여기 절대값이 되는데 우리 문제에서 부등식이 하나 주어져 있었잖아요. 자, 그 부등식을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그냥 바로 갈게요. 이쪽이 절대값이 되니까 저기 적용을 시켜주게 되면은 n 플러스 1에 대해서 제곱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절대값 x니까 여기는 절대값 tx가 되겠죠. 절대값 tx가 되고, 자, 그리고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자, 플러스 2 값을 가지게 되면서, 자, 여기는 절대값 x 마이너스 c에 대해서 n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여기는 나누기 n 플러스 1팩. 자, 이렇게 값이 결정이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런데 이 tx는 그 x마다 고정이 된 게 아니에요. 자, x는 뭐 고정이 된 값이었는데 n이 바뀔 때마다 바뀔 수가 있어요. 자, 그 얘기는 왜 하냐면 여기가 이제 0으로 수렴하는 걸 얘기를 해줄 텐데, 자, 여기를 뭐 적당히 bn으로 두고 bn분의 bn 플러스 1 이런 값을 이제 계산해 줘야 돼요. 자, 그런데 bn일 때는 지금 얘가 bn이니까 여기가 뭐 n에 대해서는 tx가 됐지만 n 플러스 1이 되면 지금 여기서 n 값이 n 플러스 2가 되는 상황이죠. 자, 그때는 tx가 같은 tx가 아니에요. 그럼 계산이 좀 불편해져요. 자, 그래서 보통 우리가 테일러 정리에서 적용을 시킬 때는 이 값이 x 값에 영향을 받지 않는 적당한 그 고정된 상수로서 취급을 해줘서 계산을 주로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작업을 해줄 거냐면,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이 tx는 x와 c 사이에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도 고정된 고정된 두 개의 값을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둘 다 포함하는, 자, 둘 다 포함하는 적당한 어떤 그 양수가 존재하겠죠. 자, 여기서는 뭐 m이라는 값을 안 썼으니까, 자, 적당히, 자, m 양수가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지금 x와 c의 값 모두 마이너스 m과 m 사이에 들어가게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이 개구간 안에 지금 뭐 이 정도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 개구간 안에 두 값이 들어가니까 예를 들어서 x가 여기 있고 c가 여기 있으면 tx가 여기 들어가고, 자, 그럼 tx의 절대값은 m보다는 작아지겠죠, 항상. 되죠? 자, tx의 절대값보다 m이 더 크거나 같다. 뭐 실제로는 더 크겠네요, 이 개구간이니까. 자, 어쨌든 tx의 절대값보다는 m이 더 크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는 일단 괄호를 쳐둘게요. 자, 괄호를 쳐두고 여기서는 이제 크거나 같다라고 해서, 자, 여기는 n제곱 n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m 그리고 플러스 2가 되고, 자, x 마이너스 c에 대해서 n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나누기. 자, 여기는 n 플러스 1 factorial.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를 let bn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 지우고 여기를 let bn. 자, 그러면 이제 이 값이 0으로 수렴하는 거는 우리 그 비판정으로 주로 계산해 주게 되죠. 자, bn 플러스 1 나누기 이제 bn. 자, 이걸 계산해 줄 거예요. 여기 어차피 0 이상이니까 절대값 안 해도 크게 문제 안 되고요. 자, 여기를 계산해 주면, 자, 이 자리에 n 플러스 1을 대입해 주면요. n 플러스 2에 대해서 제곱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n 플러스 2가 되고, 자, 그리고 여기는 x 마이너스 c에 대해서 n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 얘는 나누기, 자, 여기는 n 플러스 2팩. 자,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자, bn은 그냥 얘 그대로 뒤집어주면 되겠죠. 자, 그대로 뒤집어주게 되면, 자, 여기는 n 플러스 1 하고 제곱, 그리고 n 플러스 2. 자, 되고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c에 여기는 n 플러스 1 팩, 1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n 플러스 1팩. 자, 이렇게 계산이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여기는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기 n 플러스 1팩, 그리고 여기 factorial 없어지고, 자, 얘 n 플러스 2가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n 플러스 2분의 1. 자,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n 플러스 2는 그대로 사라지게 되고요.
자, 얘도 지금 하나로 묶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n 플러스 1에 대해서 n 플러스 2에 대해서 전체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도 사라지고 얘도 사라지고 얘네 남았는데 여기서 지금 얘 없어지고 x-c의 절대값이 되니까 이쪽에 그냥 올려줄게요. 자, x-c 되죠? 자, 얘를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이쪽은 1이 되니까 1제곱, 1에 수렴하게 되고 얘는 상수인데 분모가 커지니까 0에 수렴하겠죠. 자, 그래서 이 값은 0에 수렴한다. 즉 1보다 작다. 그러므로 bn은 0에 수렴한다. 되겠죠? 자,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여기가 0에 수렴하는 거예요. 자, 여기가 0에 수렴한다는 얘기는 절대값 0에 수렴하면 이 값도 0에 수렴하고, 자, 나머지가 0에 수렴하니까 fx와 그 테일러 전개, 그 멱급수 형태가 같아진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여기 x는 지금 c가 아닌 임의의 실수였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얘기는, 자, 그러므로 임의의 실수, 자, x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fx와, 자, 얘는 지금 이렇게 n이 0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 분의 fn의 중심이 c였죠. 자, c가 되고 x-c의 n, 자, 이렇게 같아지게 된다. 자, 여기서는 지금 x가 c와 다른 경우에 대해서 사실 얘기를 해준 건데, c가 되는 경우는 그냥 함수 값 비교해주면 당연히 같죠. 여기 c 대입해주면 fc가 되고요. 자, 여기 c를 대입해주면 여기 뭐 0이 돼서 다 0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0번째를 대입해주면 얘는 그 0팩은 1이고요. 자, 여기 0번째라는 건 그냥 함수 f를 말하는 거예요. fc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0이니까 얘가 없어지고 그냥 fc가 되겠죠. 자, c는 그냥 함수 값이 같고 c가 아닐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항이 0으로 수렴하니까 같아진다. 자, 얘는 지금 실수 전체에서 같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나번 정리를 사용하려면 어떤 C의 그 R 근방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얘는 일단 실수 전체에서 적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결론을 내고 싶었던 게 뭐였었냐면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지금 함수값이 0이 된다. 이걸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잖아요. 자, 물론 여기서 그냥 바로 그냥 되기도 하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럼 y라는 값을 가지고 와볼게요. 자, 임의의 y를 가지고 올게요. 자, 그리고 이 임의의 실수 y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함수값이 0이다. 그러면 임의의 실수 y에 대해서 함수값이 0, 얘가 항등적으로 0이라고 결론을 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c라는 값이 있고 y라는 값이 있으니까 두 값을 충분히 포함하는 큰 실수를 선택할 수 있겠죠. 자, 적당히 자, r이라는 양수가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아까 뭐 여기랑 비슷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y와 지금 c를 포함하는, 자, 이런 마이너스 r, 아, 네. 얘는 이게 낫겠네요. 잠시만요.
우리는 지금 정리를 적용시킬 때 C의 R 근방이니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어떤 C라는 값이 있고요. 자, Y는 어디 있는지 몰라요. Y는 같을 수도 있고 이쪽이 될 수도 있고 이쪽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쨌든 뭐 얘는 고정된 값이니까 충분히 크게 R, 이만큼 길이, 자, 이만큼도 R 선택해주면 이 중계 어디가 Y가 들어가도록 할 수 있겠죠. 자, 적당히 R, 양수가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여기서는 자, Y의 값이 여기서 C 마이너스 R, C 플러스 R. 자, 이렇게 들어가도록 R을 선택해 줄 수 있는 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x에 대해서, 자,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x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하죠. 왜냐면 얘는 실수 전체에서 성립하는 거니까 당연히 여기 있는 x에 대해서도 성립하는 게 맞는 얘기잖아요. 맞죠? 자, 그럼 여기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여기가 성립하면서, 자, 우리 앞에서 an이라는 걸 세팅을 해줬었는데, 자, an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었냐면 an은 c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c로 수렴해요. 자, 그리고 f에 an을 대입해주게 되면은 이 값이 0이 나와요. 맞죠? 자, 그럼 결론을 뭘로 낼 수 있나요? 여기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함수값이 0이다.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즉, 그러므로 임의의 x. 자, 얘는 자, c에서 마이너스 r, c에서 플러스 r. 자, 여기에 대해서 fx는 0이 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이 사이에 y가 들어가니까 여기에서부터 그러므로 fy는 0이 된다. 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임의 실수에 대해서 함수값이 0이 됐으니까 얘는 치역이 0인 상수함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상수함수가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모순이 나오게 된 거예요. 왜 모순인가요? 여기 무한집합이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모순이 생기게 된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은 유한집합이다. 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